이상한 걸 샀어.
그 친구가 사준 거.
좀 야한 거를 사.
어?
아니다, 이것도 야하다.
응?
닭발 좋아하잖아.
아니, 아, 이게 야하다고?
맛있겠잖아.
아, 사천성 또 존나 해야 되네. 어? 짝 좀 찾아봐, 빨리.
빨리 빨리 해, 빨리.
왜?
쉬지 말고 빨리 빨리 큰 거부터 해, 큰 거부터 해, 큰 거부터 해.
아, 짝을 찾자, 빨리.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빨리 하려 그래?
아, 빨리 해야 돼.
왜?
아, 급해. 빨리. 지금 시간이 없어.
왜 시간이 없어?
애 잠들었잖아. 그럼 우리도 얼른 자야지.
아직 열한 시 안 됐어.
아니, 아니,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대충, 대충 아무거나 그냥 막, 막 해.
진짜, 씨.
아, 지금 빨리 해야 된다고. 빨리 해야지 우리도 뭔가, 어? 우리만의, 둘만의 시간을 보내지.
아, 골프 치러 갈 거야?
어?
골프 치러 갈 거냐고.
아니, 아니, 아니.
왜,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아니, 우리 둘만의 시간을 빨리 침대로 가야지.
개소리 하고 있어.
어?
개소리야.
빨리, 빨리, 빨리 하고 침대로.
해? 아, 여기다 그냥 만나면 어떡하냐. 아, 빨리 장난하지 말고.
자, 가자.
아, 씨.
가자. 가자. 아, 가자.
아, 빨리 갖다 줘. 아, 진짜 힘들어, 나 지금. 장난칠 시간이 없어.
아, 가자, 빨리.
나 장난칠 힘이 없어, 진짜. 어.
아, 이거 이- 이따 내가 할게. 가자.
어딜 가?
침대로.
나 배고파.
배고파?
어.
가자. 배부르게 해줄게. 열 달 동안. 열 달 동안 배부르게 해줄게. 가자.
Three, two, one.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문 닫아. 문 닫아. 애기 깨. 뭐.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장난치냐, 씨발. 이거 콜라잖아.
술을 못 먹잖아.
그 왜, 왜 한 거야? 분위기 내려고? 왜 이래? <laughs> 미친놈 같아. 아, 빨리 옷 입어.
너 한 잔 마셨지?
응.
그럼 나랑 사귀는 거다.
개소리 까지 말고 빨리 이거는 붙여. 머리에. <laughs> 나 힘드니까 빨리 붙여.
파스 붙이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아, 빨리 붙여.
지금 부부관계를 거부하는 겁니까? 이거 아시겠지만 이혼 사유가 됩니다.
아, 와이프가 이렇게 파스를 붙일 정도로 힘든데, 어?
응.
부부관계를 요구하는 겁니까? 이것도 이혼 사유가 됩니다.
지금 더워 죽겠는데 분위기 잡으려고 이거 극세사 이거 입었는데 지금.
아, 분위기 하나도 안 잡혀, 강현아. 야, 다리 내려, 씨발. 너무 얇아서 보기가 싫어. 내리라고 막.
넌 약간 지금 섹시한 걸 원하는 거지?
어.
Three, two, one.
어, 문 어떻게 열었냐? 아, 아, 씨. 나가, 들어오지 마.
왜?
더러웠어.
어?
더러웠어.
아니, 섹시하지 않았어?
아.
나는 그 민지가 거기 있으면 섹시하던데.
아. 지금 이세를 만들겠다는 작정 아니야?
아니, 이세 말고.
그러면
그냥 내 욕정을 풀겠다. <laughs> 이세는 아직 생각 없어.
아니,
윤성이 하나로 충분해. 어?
뭐야?
뭐가?
지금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
분위기 잡고 싶어서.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고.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건 장난을 치냐 안 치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아, 지금?
응.
당연히 장난이 장난이지.
응. 응?
장난이라고.
지금까지 장난이라고?
어.
아.
와이프에게 이상하게 들이댔을 때 와이프 반응은 어떨까? 와이프는 장난이냐 진짜냐고 묻습니다. 민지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장난이었지만
응? 아니야, 나 하고 싶었어. 나는, 나는 항상, 나는 항상 콜이야.
하고 싶었어. 어.
나 항상. 나, 아니야. <laughs>